오늘은 이 핸드폰의 시계의 이 스톱워치가 얼마까지 돌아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제가 보기에는 24시간을 넘진 않을 것 같은데 일단 궁금하니까 해볼게요. 이제 이 시계 타이머를 돌린 지 지금 25시간 57분 50초가 이제 돼가고 있는데요. 이게 24시간이 넘은 걸 보니까 이게 두 자리 수, 시간 두 자릿수까지 가는 걸 보니까 아마 99시간까지 갈 것 같아요. 그러니 99시간이 될 때까지 기다려봅시다. 안녕하세요. 오늘 그 타이머를 한 번 더 봐볼 건데요. 이 타이머가 100시간이 넘어는 갑니다. 100시간이 넘어가는데 지금 90시간인 이유가 100 몇십 시간이 어느 일정 100 몇십 시간이 되고 나면은 다시 100 전으로 돌아갑니다. 숫자가. 벌써 두 번째 그랬거든요. 130시간 정도까지 간 것 같은데 그 뒤로 자꾸 50시간 뒤로 돌아옵니다. 그래서 결론은 100시간 넘는데 뭐 900시간, 막 몇백 시간까지는 가지 않습니다. 그러면 좋아요랑 구독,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다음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